자, 반갑습니다. 러아입니다. 오늘은 어, 이 챔피언십이 열린 날이라서 제가 이 블루랑 연습하는 것을 보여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좀 플레이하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brawler는 진이나 팸이 좋을 것 같네요. 일단 팸은 팸하고 진 둘 다 두 번째 스파를 들고 와서 공격적으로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진이 좀 센터를 꽉 잡아주고 어, 팸이 사이드에서 약간 딜을 넣어주는 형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진이 죽었을 때는 어, 굉장히 어렵거든요. 진이 한 번 죽으면 이게, 이게 진이 한 번이 죽으면은 어, 진, 그 잼을 다 뺏겨버려가지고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진이 죽으면 안 됩니다. 그만큼 진이 가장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도 진을 하시려면 좀 잘하시는 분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우, 아파, 아파. 자, 이거 과제 또 한 번씩 써주고요. 자, 이렇게 진님 나이스. 블루가 저는 진이 없기 때문에 진을 할 수 없고요. 근데 이 궁극기는 여기보다 저 앞쪽에 깔아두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팸도 두 번째 스타 파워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앞쪽에 놔야지 좀 맞추기가 쉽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궁 깔아두고요. 어우, 칼이 잘하고 에이아이랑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일단은 첫 번째 맵은 암석광산이고요. 이렇게 되면은 승리하게 되는 거죠, 이제. 일단은 첫 번째 맵에서 brawler와 어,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좀 알려드렸습니다. 아, 뭐야, 죽어버렸네. 뭐, 죽어도 <laughs> 상관없어요. 연습이기 때문에. 하지만 그래도 진지하게 하는 게 좋겠죠. 자, 저는 죽어도 상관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딜 좀 강하게 넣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이기게 됩니다. 자, 끝났습니다. 자, 두 번째 맵은 이 하이스트 피트스톱인데요. 어, 맥스와 비비를 추천드립니다. 맥스는 이 스파를 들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비비는 일 스파가 좋을 것 같습니다. 맥스는 이렇게 애들을 다 휘저 다니면서 이렇게 한 번씩 때려주고, 금고도 한 번씩 이렇게 때려주고, 강 나, 어, 저렇게 비비는 저렇게 궁극기를 벽에 튕기면서 저렇게 계속 딜을 꾸준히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.
자, 일단은 좀 한 판 보여드릴게요. 비비가 딜러 역할이고요. 어, 맥스가 이게, 맥스가 그냥 미드필더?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움직이면서 때리면은 ammo가 훨씬 더 빨리 차죠. 자, 이렇게 죽을 것 같을 땐 가젯도 한 번씩 쓰셔가지고 버텨주는 것도 좋습니다. 자, 이제 막, 막판 스퍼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젯 키고 이렇게 되면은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. 자, 세 번째 맵은 치즈 팩토리 조립의 조건인데요. 어, 여기서는 일단 비비와 페니를 추천드리는데, 일단 비비는 초반에 이렇게 센터에서 하나씩 이렇게 먹어주고요. 빠른 이속을 이용해서 일 스파 끼고 빠르게 먹어주고 이렇게 애들을 밀쳐주는 플레이를 하고요. 어, 이제 페니는 처음에 이렇게 볼트를 먹으러 애들이 다 모-, 처음에 거의 몰려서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럴 때 그냥 애들 녹여버리면 됩니다. 그리고 비비는 이렇게 애들을 좀 밀어주면서 플레이하는 게 좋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딜 넣어주는 것도 좋고요. 자, 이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죽으면 안 됩니다. 자, 이거 끝났죠. 게임 깔끔하게 끝났습니다. 자, 네 번째 맵은 바운티 대운하 맵인데요. 이 맵에서는 파이퍼, 브록, 재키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셔서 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재키를 하시는 분은 두 번째 스타파워 튼튼한 안전모를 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파이퍼를 하신 분은 파이퍼를 하신 분들도 두 번째 스타파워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브록은 첫 번째 스타파, 스타파워가 좋습니다. 이게 딜이 꽤 쏠쏠하고, 그리고 이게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이게 있으면. 에임에 자신 있는 분들은 파이퍼를 하시면 되겠고요. 에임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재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둘 다 어느 정도 잘한다 그러면은 이제 브록을 좀 약간 라인 유지를 잘함, 잘하면 이제 또 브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궁극기로 도망쳤는데, 자, 이렇게 궁극기로 도망쳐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파이퍼보다는 이 브록을 추천드립니다.
어, 이게 에이아이, 에이아이랑 하고 있어서 에이아이가 공격 속도가 빠르네요. 아우, 가젯은, 뭐 파이퍼 가젯은 굉장히 쓰기 어렵죠. 상대방의 파이퍼가 있거나 그럴 때만 가끔씩 한 번씩 잘하면 쓸 수 있습니다. 어, 파이퍼는 근접 붙는 것조차도 힘들기 때문에 가젯이 쓰시기가 좀 힘들 겁니다. 자, 에이아이한테 인성질하는 클라스. 자, 도망쳐버리기. 망했다. 자, 어쨌든 깔끔하게 한 판 이겼습니다. 자, 마지막 맵은 브롤볼인데요. 어, 크로우와 파이퍼를 추천드립니다. 저는 크로우는 가젯이 굉장히 사기죠. 이 파이퍼를 하실 분들은 가운데가, 아니, 가운데가 비어있죠. 그리고 에임에 좀 자신 있는 분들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크로우는 이렇게 살짝, 살짝, 살짝 독대만 묻혀주셔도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두, 파이퍼와 크로우 두 명 다 이스파가 좋을 것 같고요. 아, 초반에 이렇게 몰려온 거 조심해야 합니다. 왜냐면 파이퍼와 크로우 둘 다 체력이 낮기 때문에 초반에 이렇게 몰려드는 거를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. 자, 블루 가자. 가젯도 뭐 쓰실 수 있을 때 한 번씩 쓰세요. 파이퍼는 이 벽을 무조건 부셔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두 명 다 잘라주고요. 자, 브롤볼만 한 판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브롤볼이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모드이기도 하고 즐겨 하는 모드이기도 하, 하기 때문에 숨겨진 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브롤볼만 한 판 더 따로 보여드리는 건데요. 어, 이런 식으로 센터를 잡고 있으면 안 됩니다. 지금처럼. 크로우는 이렇게 뒤에서 약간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한 대씩 때려주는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아우, 이럴 때 가젯 한 번 더 써도 되고요. 이게 뭐하니 블루야. 자, 이게 굉장히 이번 챔피언십 대회에서는 가젯 활용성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자, 자, 여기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가젯도 써주고요. 아이고, 가젯 실수로 못 썼죠. 방금 일부러 너무 영상 분량이 안 나갖고 일부러 못한 겁니다. 자, 여기다 이렇게 띄워주고 가젯도 한번 써주고요. 가젯이 두 번인 게 좀 많이 아쉽네요. 근데 너프 받은 게 좋다고 생각하긴 합니다. 크로우를 쓰시는 유저분들한테는 안 좋지만 그래도 크로우가 너프를 당한 것은 좋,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 너프 안 받았으면 진짜 사기입니다. 자, 어우, 죽을 뻔했고, 상대방의 비가 있으면 가젯 타이밍을 잘 보다가 잘 사용하셔야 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깔끔하게 챔피언십을 마무리하도록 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잠시 후에 진짜 챔피언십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